안전검사 매뉴얼 이동식 크레인 편. 본 영상을 시청하실 때 함께 첨부된 편람을 참고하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검사란 산업안전보건법 제93조에 따라 유해하거나 위험한 기계 및 설비를 사용하는 사업주가 유해 위험기계 등의 안전에 관한 성능이 안전검사 기준에 적합한지 안전검사 기관으로부터 안전검사를 받도록 함으로써 사용 중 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안전검사는 다음과 같은 절차를 통해 진행됩니다. 가장 먼저 안전검사 대상 사업주가 안전검사 신청을 하면 검사 담당자는 안전검사 예정 통지서를 발송하여 검사에 필요한 준비사항에 대해 요청합니다. 이후 검사원은 사업장 방문 시 진단복 등 적합한 복장을 착용하고 신분증을 패용, 현장에 도착한 후에는 간략한 인사와 처리 절차, 기준 등에 대해 상세히 설명합니다. 안전검사 기준에 따라 누락되는 검사 항목이 없도록 성실히 검사를 실시하고 안전검사는 반드시 사업장 관계자와 동행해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안전검사 결과에 따라 합격의 경우 안전검사 결과서 및 합격 증명서를, 불합격의 경우 안전검사 불합격 통지서를 첨부하여 실시기관장의 결재를 받은 후 재검 예정일자와 함께 사업장에 교부합니다. 불합격 고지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안전검사 매뉴얼 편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전검사의 주기는 공통적으로 설치가 끝난 날부터 3년 이내 최초 안전검사를 진행하고 최초 안전검사 실시 이후에는 매 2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기계 및 설비별 주기, 안전검사 기관은 다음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각 검사 대상에 따른 적용 범위에 대한 내용은 안전검사 절차에 관한 고시 별표 2를 통해 보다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검사 매뉴얼. 이동식 크레인의 안전검사 매뉴얼에 대해 알아보기 전 검사 시 주의사항과 검사 방법, 검사 후 매뉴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변 작업자에게 현재 검사가 진행 중임을 알릴 수 있는 경고 표지를 준비하도록 미리 요청합니다. 그리고 하중시험은 외관 검사와 무부하 작동시험에서 특이한 이상이 없음을 확인한 후에 실시하고 정격 하중 이하의 안전한 하중부터 단계적으로 높여가도록 합니다. 이때 화물이 낙하할 수 있는 반경 안에 사람이 출입하지 못하도록 사전에 통지하시기 바랍니다.
화물 권상 시에는 검사 대상인 이동식 크레인뿐만 아니라 슬링 와이어 등의 안전성도 함께 체크해야 합니다. 특히 권과 방지 장치나 과부하 방지 장치의 안전장치가 고장일 수 있으므로 이 점 또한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선 조작 장치가 별도로 있는지 확인하고 검사 중 불의에 작동되지 않도록 잠가두거나 안전한 장소에 관리되도록 합니다. 검사 중 안전기를 작동시킬 때에는 받침대에 발이 협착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출장 검사 시에는 설치 장소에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붐, 와이어로프 체결부 등 연장 구조물을 검사할 때에는 미끄러짐 사고에 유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재활용 처리 크레인과 구난용 견인 차량은 안전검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보다 효율적인 안전검사를 위해 다음 표에서처럼 이동식 크레인 정지 상태와 전원 투입 상태로 구분하여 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 종료 직후에는 시험 하중 및 줄걸이 용품을 정리하고 안전검사 결과 발송에 대한 안내를 진행합니다. 안전검사 매뉴얼. 정지 상태 중 이루어지는 이동식 크레인의 제원 및 외관 상태에 대한 확인 사항입니다. 가장 먼저 검사 대상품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검사 신청 대상과 설비가 일치하는지, 정격 하중, 제조자명, 제조 연월 등을 살펴보고 이를 안전검사 결과서에 기록합니다. 이때 해당 이동식 크레인의 붐대 종류도 확인하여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자동차 등록증과 함께 차대 번호가 서로 일치하는지, 구조 변경 검사 상태, 주요 구조부 규격 및 형식을 비교 확인합니다. 오는 2022년 1월 16일부터는 차량 등록일로부터 10년이 경과된 차량은 선외부를 점검했다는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는 선외부 기어의 내측 볼트의 경우 조립 후에는 점검하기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관련 규정이 개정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계속해서 컨트롤러의 외관 상태를 확인할 때에는 비상정지용 누름 버튼이 설치되어 있는지, 조작 방향이 올바르게 부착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이와 함께 이동식 크레인에 부착된 조작 방향 안내 표지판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훅 해지 장치와 sheave 블록의 정격 하중 표시를 체크하고 붐 끝단에 사람이 탑승하는 작업대를 임의로 부착할 수 있는 장치가 설치되어 있진 않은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전기, 선회장치 등을 포함한 다음의 검사 대상들은 비틀림, 휨, 부식 등의 외관 상태를 꼼꼼히 살피고 선회장치 조립 볼트는 특히 유의하여 검사합니다. 이동식 크레인의 외관 검사를 모두 마치면 검사 장소를 살피고 하중 시험을 진행합니다.
계속해서 전원 투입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이동식 크레인의 안전검사 절차에 대한 확인사항입니다. 제일 먼저 PTO 연결 전 장착 차량 하부에 조립된 PTO의 이상 유무를 육안으로 관찰하고 그 후 이상 소음이 발생하지는 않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상정지용 누름 버튼 및 작동 버튼의 작동 상태를 확인하고 동작 방향 표시와 실제 고소작업대의 이동 방향이 일치하는지, 또 펜던트, 리모컨, 운전실이 동시에 조작되진 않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소유주에게 안전기를 최대한으로 인출시키도록 하여 기기적 스토퍼에 의해 정지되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때 유압 실린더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본 검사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안전기, 용접 부위, 유압 호스 등의 검사 대상은 다음 문제점들에 유의하여 반드시 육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선회장치 검사 매뉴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선회장치를 작동시켜 선회 감속기의 이상 소음과 기어 오일의 레벨 게이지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선회 베어링의 방호 덮개와 변형 여부를 체크하고 감시창에 있는 경우에는 선회 동작 중 볼트가 풀리거나 탈락되진 않는지, 특히 외측 볼트 상태에 유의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붐 등의 연장 구조물은 주변 확인 후 하단으로 최대한 연장해서 검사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연장 구조물의 전체에 이상 변형, 비틀림, 균열 등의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한 경우 비파괴 검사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조립 연결용 볼트의 풀림, 탈락, 균열, 부식 등의 문제는 없는지, 너트 조립 후 2산 이상 여유 나사선이 있는지, 유압 호스 파손 등 누유 여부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붐 끝단에 사람이 탑승하는 작업대를 임의로 부착할 수 없도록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나면 연장 구조물 구동장치 제조사의 설계 사양을 비교해보고 버니어 캘리퍼스로 와이어 로프 및 체인의 직경을 측정, 이탈 방지봉 등의 설치 여부와 상태를 직접 확인하도록 합니다. 그 후 와이어 로프, 체인 등의 단말 고정부에 압착 쐐기와 U클립 파손 여부를 확인하고 sieve 홈에는 마모나 변형이 없는지, 또 작동 시험을 통해 흔들림이나 편심 등은 없는지 이상 여부를 체크합니다. 훅 블록의 균열, 변형 등도 함께 확인합니다. 이어서 와이어 로프 검사 매뉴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와이어 로프의 말단이 잘 고정되어 있는지 살펴봅니다. 붐 인출 와이어 로프는 실린더 스트로크에 의해 인출된 부분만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sieve에 의한 접촉부와 고정부를 집중해서 점검하도록 합니다.
드럼 본체의 경우 균열과 변형 등의 이상 유무를 체크하고 와이어로프 고정부의 이탈 여부에 대해 자세히 점검합니다. 권상 감속기, 브레이크 등은 윈치 작동 시 이상 소음이 발생하지 않는지 확인하고 기어 오일의 레벨 게이지를 체크하도록 합니다. 중추식 타입의 권과 방지 장치는 작동 시 윈치 상승과 붐 인출 동작이 차단되는지 확인합니다. 특히 작업 범위를 제한하기 위해 선회각도 제한 스위치가 설치된 경우에는 해당 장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과부하 방지 장치의 방식은 크게 AML load cell 방식과 압력 스위치 방식으로 구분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정격하중 시험에 관한 매뉴얼입니다. 테스트 시에는 사용자 설명서에 명시된 작업 범위도를 준수하여 실시해야 합니다. 제일 먼저 과부하 시 경보가 울리는지 확인함과 동시에 붐 인출, 붐 하강, 윈치 상승이 차단되는지 점검합니다. 그리고 시험 하중을 매단 상태에서 안정기가 들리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이후 붐 최대 작업 반경과 이동식 크레인과 차대의 체결 볼트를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체크리스트에 누락된 사항은 없는지 검토 후 검사를 종료합니다. 지금까지 이동식 크레인의 안전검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본 안전검사에 관한 상세 내용 및 관련 고시는 함께 첨부된 편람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 전 안전점검, 당신의 생명을 지킵니다.